역사의 비하인드. 옛날 중국에도 유대인이 있었다. 사실이야. 옛날 중국에는 유대인 공동체가 존재했어. 특히 개봉 혹은 카이펑이라 불리는 도시에는 유대인들이 정착하여 살아가며 독특한 역사와 문화를 남겼어. 이들의 이야기는 중국과 유대인 사이의 흥미로운 역사적 교류를 보여주는 사례로 알려져 있지. 유대인들이 처음 중국에 도착한 시기는 정확하지 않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당나라 또는 송나라 시기를 유력하게 보고 있어. 유대인들은 실크로드를 통해 중국으로 이주했으며 무역과 금융을 통해 자리를 잡았다고 해. 명나라 시기에는 이들이 개봉에 정착하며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었어. 개봉에 사는 이들은 중국 문화와 융합하며 살아갔어. 중국식 성씨인 이, 장, 석, 고씨 등을 사용하고 한족처럼 옷을 입으며 중국어를 일상 언어로 썼어. 그러나 유대교 신앙과 전통은 지키며 코셔 규정을 따른 식사와 안식일 관습을 유지했다고 해. 명나라 시기에는 시나고그라는 유대교 회당을 건설하며 종교적 정체성을 간직했어. 개봉의 회당은 당시 청진사라 불렸는데 이는 정결한 장소라는 뜻으로 이슬람 사원인 모스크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했어. 유대인들은 명나라 황실의 보호를 받으며 관용적인 대우를 받았어. 유대인들은 충성스럽고 성실한 상인, 공무원으로 인정받았고 주요 도시의 경제 활동에도 기여했지. 유대인들은 명나라가 멸망하고 청나라가 들어선 후 점차 주류 민족과 동화되어 갔어. 유대교를 지킬 수 있는 인구가 줄어들면서 그들의 전통은 약화되었고 결국 일부는 한족으로 완전히 동화되었지. 십구 세기 이후 서구 유대인 학자들이 중국을 방문하며 개봉 유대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어. 오늘날에도 일부 개봉 주민들은 자신들이 유대인 후손이라고 주장하며 전통 회복 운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해.